자, 혼자 없어의 이 봄꽃의 기운을 담아서 아주 활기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첫 소식은 우리 정화영 리포터가 아주 이색적인 축제 현장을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laughs> 다녀왔습니다.
네네.
제주 신흥리에서 아주 이색적인 축제가 올해 처음으로 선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축제 한마디로 눈을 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어떤 축제인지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주 바다에 그것이 떴다! 보는 사람들이 입을 다물지 못하는 그것!
지금 저분들 뭐 하는 거예요?
정말 저분들 뭘 하는 걸까요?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보고도 믿지 못할 광경, 제주 바다 위에서 요가를 한다! 제주 봄바다 위에서 즐기는 힐링 요가 지금 시작합니다. 신기한 광경이 펼쳐진다는 곳은 조천읍 신흥리. 봄바람에 푸른 물결이 잔잔하게 펼쳐져 있는 이 바다에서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때 캐리어를 끌고 오는 사람들, 오늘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제발 힌트 좀 주세요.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오늘 여기 축제가 열린다고 해서 지금 축제 참가하러 왔는데 저희 시간이 없어서 가볼게요.
아니, 축제 힌트라도 좀 주시지, 축제. 그분들을 따라가 보니 한쪽엔 요트도 있고 사람들도 모여 있는데 복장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관람객들을 기다리게 만드는 이 축제 정체가 뭘까요? 이 축제의 정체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네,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두 팔 앞으로 쭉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그리고 등을 동그랗게 복부를 쏙 넣어줍니다.
아니, 이거 요가 아닌가요?
하나. 이제 마시면서 복부의 힘으로 상체 일으켜주시고 내쉬면 바로 반대쪽.
바다를 바라보며 하는 요가, 약간은 생소한데요.
와.
요가는 명상과 호흡, 스트레칭이 결합된 복합 심신수련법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몸매 관리 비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힘들지만 하나하나 열심히 동작을 따라하는 사람들이 보이는데요. 제주의 이 봄바람을 느끼며 요가를 즐긴다. 아, 정말 부럽습니다. 이래서 축제였나 봐요. 명상과 기초 동작을 하고 난 후 본격적으로 요가 동작에 들어갑니다. 요가 강사님 따라 잘 하는 듯 했으나 여기 저처럼 부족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힘들죠. <laughs>
허리 괜찮으시죠? 버티셔야 됩니다. 견디셔야 됩니다. 견디셔야만 합니다.
우와.
바다 보면서 하니까 좀 공기도 좋고 나름 느낌도 있고.
아, 이렇게 이색적인 공간에서 야외에서 할 수 있어서
새로울 것 같아요, 정말.
그러게요.
너무 재밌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축제는 요가와 그리고 수상 레포츠를 접목시킨 요가 페스티벌이에요. 지금 보여드린 거는 힐링 요가이고요. 그리고 물 위에서 하는 요가도 있거든요. 한번 기대해 주세요.
아. <gasps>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뭐라고 하셨나요? 일반 요가 동작도 힘든데 물 위에서 하는 요가가 있다고요?
저런 것도 있어요.
가능해요?
물에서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구조 목적으로 사용되는 바로 이 패들보드를 이용한 요가라는데요. 대체 어떻게 요가를 한다는 걸까요?
Paddleboard는 해외에서 많이 하긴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paddleboard 위에서 하는 요가예요. 하와이에서 많이 하는 그런 요가라고 알려지기도 했고 저희 한국에 알려지기 시작한 거는 방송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미 알 사람은 다 안다.
아, 맞아요.
국내에서는 스타들이 방송을 통해 패들 요가에 도전을 했습니다.
아. <gasps> 우와.
강혜원, 박수진, 야노시호 등 여자 연예인들의 몸매 관리 비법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와.
패들 요가 그 효과도 뛰어난데요. 패들보드 위에서 요가 동작을 하는 것만으로 지구력, 체형 교정에 탁월하다는 사실.
와.
한강이나 아니면 조금 호수 같은 데 위주로 진행하게 됐고 바다에서 하는 거는 많이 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이번에 하는 이유는 바다가 조금 더 파도가 높습니다. 그 높은 데에서 하기가 조금 더 당연히 복부 안쪽에 힘이 잘 안 잡히겠죠?
어.
그 잡는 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런 요가로서는 좀 더 복부를 잡을 수 있는 요가기도 하세요.
자연스럽게.
잔잔한 호수가 아닌 바다에서 하는 패들요가, 그 효과가 기대가 되는데요. 패들보드를 타고 바다 안으로 들어가는 선생님. 선생님, 벌써 너무너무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떨려요.
지금 너무 긴장돼요. 원래 요가 강사인데 패들 요가는 좀 처음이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패들 요가 화이팅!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이 시작되고 다들 잘할 수 있겠죠? 몸의 균형과 유연성을 필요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따로 구명조끼는 입지 않습니다. 그 대신 보드와 발목을 연결하는 안전장치가 필수!
음.
혹시나 수영을 못하더라도 이 줄만 있으면 안전하게 패들 요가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초보자들은 평지에서 동작을 익힌 뒤에 패들 요가를 할 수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숙련이 돼야 균형 잡기도 쉽고 패들 요가를 2배, 3배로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물 위에서 하는 요가라 복부 쪽에 힘을 더 주기 때문에 일반 요가보다 다이어트 효과는 2배라고 하는데요.
아하.
저도 요가부터 먼저 배워보도록 해야겠습니다. 패들 요가 가야죠.
저도 함께 배워요.
저도요.
저도요.
<laughs> 명상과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줬으면 본격적으로 요가 동작에 들어가는데요. 선생님, 고난도 동작이 나왔습니다.
더 보고 가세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설마.
보드에서 천천히 일어나는 선생님.
한 발을 앞쪽으로, 반대발을 앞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여기서 살짝 손끝을 앞쪽 패드를 짚어냈다가 한쪽, 한쪽 허벅지를 잡고 천천히 일어나 주시면 되세요.
어.
앉아서 균형 잡기도 힘들 텐데 일어서셨습니다.
자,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아니, 지금 이 동작까지 하란 말씀이세요?
우와.
선생님, 선생님. 너무하세요.
잠시 후 선생님과 똑같은 동작에 바로 성공!
오.
제주 바다에서 하는 패들요가는 단연 시선 집중인데요. 사진작가에게도 이 패들요가는 시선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신기하죠?
제주 바다 위에서 요가 동작을 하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가꾸고 있는 사람들, 이 패들요가 직접 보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와. 와.
아, 바다에서 진짜 이런 풍경을 볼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좋네요, 진짜.
제주 바다 풍경도 보고 요가도 하고 일석이조로 패들요가를 즐기는 사람들, 제주 바닷바람에 힐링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제 요가 동작도 곧잘 따라하는 수강생들, 패들요가의 매력에 푹 빠지신 것 같죠?
이야.
흔들림 잡으면서 한다는 게 그냥 일반 요가 했던 거랑 좀 다른 느낌?
아, 처음 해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되게 짜릿짜릿하던데요. <laughs>
안쪽으로 뭔가 이제 요가 자체도 그렇잖아요. 이게 안쪽에 근육, 속 근육을 쓰는 것에 굉장히 중점을 두는데 이거는 더 속의 안쪽 근육을 쓸 수 있었고 호흡을 더 잘할 수 있었고 집중도가 더 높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느덧 막바지에 다다른 수업, 이제는 고난도 동작도 한 번에 성공합니다.
우와.
우와.
능숙하게 선생님을 따라서 동작도 곧잘 해내시고요. 이제는 나도 패들요가 강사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간이 흐를수록 자세도 안정적이게 마치 지상에서 하는 요가처럼 균형 감각도 제대로 익혔습니다. 약 50분간의 패들요가 수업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수업을 받고 나니 어떠셨나요?
제주 바다 위에서 하는 요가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요가를 바다에서 하니까 더 많이 힐링되는 느낌도 많이 들고요. 되게 바람도 상쾌하고.
바다 물결 위에서 한다는 게 되게 이색적이었고 그리고 좀 힐링이 되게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요가 센터 같은 데는 이제 갇힌 곳에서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딱 트인 곳에서 바다 물결을 따라서 나를 몸을 맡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요가로 몸을 풀어줬으니 이제는 더욱더 즐겁게 즐길 시간, 탁 트인 바다를 보고 그냥 지나가실 수 없는데요. 무슨 체험 어디 가세요?
아, 이번엔 이 딩기요트 타는데 너무 기대되고 떨려요.
무슨 요트요?
딩기요트! 생소하신 분들 많을 텐데요. 쉬운 이론 조작법으로 간단한 교육만 받으면 쉽게 운전할 수 있는 세일링 요트입니다.
우와. 우와.
오.
딩기요트 배우러 출발!
야.
방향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딩기라는 말 자체가 어원이 1인이라는 말이에요. 1인. 그래서 혼자 타는 거지만 이 배는 부력도 좋고 안정성도 좋아서 두 분이 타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앉으시면 줄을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양옆에 공기풍선이 달려 있어서 바다에 빠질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이 돛을 조정하고 방향 전환을 위한 이 tacking이라는 동작만 익히면 쉽게 탈 수 있다는 사실.
자, 방향전환 밀고 머리 숙여서 건너편으로 와서 다시 앉아주세요. 이렇게.
제주 바다를 가로지르며 딩기요트 타고 출발! 안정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데요. 자뭇 진지한 표정으로 보트를 조종하는 사람들. 처음 타보지만 능수능란하게 tacking을 하면서 자리도 바꾸면서 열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오.
잘하시죠?
네, 와, 자신감 넘치는 저 손짓. <laughs>
처음엔 불안불안했지만 곧 능숙하게 바다를 가로지르는 요트. 보던 저도 답답했던 마음이 뻥 하고 뚫리는 것 같았습니다. 도대체 반응뿐만 아니라 조종도 이제는 능수능란하게 보이시죠?
오.
이제 딩기요트 선수 다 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렵지 않나 봐요.
네, 딩기요트의 매력에 푹 빠진 사람들.
<laughs>
제주 바다에서 봄의 나른함을 날려버리는 이 축제.
생각보다 진짜 딱 이거는 연인들끼리 와서 배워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운전하는 것도 쉽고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아, 네. 요가 하면서 힐링도 하고 또 이렇게 막 스릴 있는 스포츠도 하고 정말 봄에 딱 맞는 너무 재밌는 추억이었어요.
너무 만족한 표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즐거운 축제 어떻게 생긴 걸까요? 알려주세요.
아름다운 제주 바다를 보고 그냥 지나치는 개념이 아니라 도민분들이나 관광객분들이 직접 이렇게 바다 위에서 뭔가를 체험을 할 수 있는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상레저 또는 힐링 요가를 하나의 페스티벌 형식으로 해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바다에서 요가로 힐링도 하고 스릴 있는 수상 레포츠도 즐기는 일석이조의 축제. 찌뿌둥하고 나른한 날씨, 제주 바다에서 피로를 싹 날려버리는 건 어떨까요? 제주 바다에서 힐링하세요.
아,
네. 제주 바다에서 펼쳐진 요가 페스티벌 현장 잘 다녀왔습니다.
네.
와, 저희가 방송에서 여러 가지 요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이 패들 요가는 보는 사람마저 좀 짜릿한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운동 효과도 뛰어나서 요즘 또 핫하게 떠오르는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또 페스티벌이 계속 앞으로 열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처음 열려서 이번이 1회고요. 이 8월 말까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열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이 요가 페스티벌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힐링 요가, 패들 요가, 그리고 수상 레저 스포츠까지 정말 일석삼조의 정말 즐거운 축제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좀 상식 파괴인 것 같아요. 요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요가와 수상 레포츠의 만남이 굉장히 이색적이었고요.
그러니까요. 네.
운동 효과도 굉장히 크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호기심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신 대로 8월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한시라도 빨리 좀 참여하시면 아주 이색적인 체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달려가야겠네요.
멋진 소식 잘 봤습니다.